아이고, 아이고. 자, 우리 구슬이와 수진이, 그 다음에 우리 소망이 지금 놀이터 시간이 끝났어요. 그 옆에는 또 빨간 의자가 있네요. 자, 안쪽으로 치워놓고 그 위에는 또 분홍색 이불이 널려 있어요. 아이고, 우리 수진이 깨물깨물. 우리 구슬이 <laughs> 깨금발. <laughs> 얼른 구슬이 빨리 들어와. 얼른. 빨리 안 들어올래. 구슬이 빨리 들어와 얼른. <laughs> 자, 우리 구슬이 <laughs> 수진이 나와서 자, 놀고 들어갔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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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 간식 먹자. 자, 다음에 누구 차례일까요? 자, 다음에 우리 호두 햇님이 시간입니다. 우리 호두 햇님이 나와서 또 즐겁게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. 1시간 동안. 자, 우리 호두 햇님이 나와라. 자, 우리 호두 햇님이 아직 우리하고 많이 가깝지는 않지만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. 지금 겉으로만 <laughs> 지금 살짝 거리를 두고 그러는데. 그지 호두? 우리 햇님이 호두. 자, 어제 우리가 베르사유 장미, 아니 <laughs> 베르사유 궁전 장식을 어제 3개 만들어서 벽돌 위에 부착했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부착했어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놔두면 이제 이렇게 삥 둘러서 장식을 이제 하루에 몇 개씩 만들어서 돌리면 굉장히 예뻐지겠죠. 네. 그럼으로써 이제 <laughs> 베르사유 궁전이 완성될 것입니다. 네, 여기 보면, 네, 여기 싹이 올라오고 있죠. 네, 이게 해바라기 씨예요. 해바라기 올라오고 있어요. 자, 우리 호두 햇님이 재밌게 놀고 있어. 이따 또 우리 아이들 간식 주고 우리 친구들 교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